메이크업 받고 오셨으니까 헤어 진행해드릴게요. 붙임머리 같은 경우는 단차가 심해요. 원래 단발이신 분들이 긴 머리 하려고 붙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차 이렇게 심해, 심해서 웨이브를 뿌리 가까이까지 말게 되면은 요 단 따로 이 단 따로 놀기 때문에 무조건 원래 머리보다는 아랫단, 아래로 웨이브 마시는 게 제일 좋고, 윗단은 깨끗하게 정리 후에 이어지게끔만 드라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웨이브 말아드릴게요. 윗단은 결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. 붙임머리는 붙임머리 자체만으로도 많이 옆에 볼륨을 살려주기 때문에 옆에 볼륨을 굳이 사-, 살릴 필요 없이 윗단만 잡아서 볼륨 살리고 드라이 해주시면 되세요. 보시면은 떨어지는 제일 아랫단 머리 이 짧은 애들 있잖아요. 이거는 드라이 해도 많이 티가 나서 차라리 묶어주시는 게 티가 제일 잘 안 날 거예요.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짧은 머리들. 오일 에센스를 바르실 때는 웨이브 있는 머리에서 손빗질 하시는 것보다는 컬마다 잡아주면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붙임머리는 가짜 머리여서 아무래도 본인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가닥가닥 뭉치는 느낌이 있을 거거든요. 그런 느낌보다는 브러쉬로 빗질을 해서 가닥가닥 풀어주는 게 더 풍성해 보이고 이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에센스 발라주고 빗질 한 번 더.
이렇게 빗질까지 하면은 오늘 드라이 끝! <laughs>